이렇게.
여기 이걸 집으로 만들어주겠다고? 아니, 어디 앉으라고?
여기 여기 여기. 이거 파고드는 거야. 얼마나 부드러워요. 어?
아니야.
고양이가 엄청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어, 고양이 들어갈 수 있어요, 자리에. <laughs> 이게 더 웃겨.
여기 얼마나 따뜻한데 이렇게 누우면 잠이 오지.
귀여워. 그러게, 그러게. 침대다, 침대.
다 꼬맬까? 어? 여기 다 꼬매자. 꼬맬까? 어차피 안 쓰는 거 뭐.
드디어 엄마가 미쳤어요. 안녕. 응.
여기 화장실 여기 있잖아. 진짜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너무 작다.
다. 근데 샤워하러 가면 얘네들이 물, 물 튀는 소리 보면 이제 걱정이 돼서 달려와요.
그러네?
혹시 어, 주인이 물 때문에 물이 물한테 공격당하는 게 아닐까 해서
오.
다른 거 하고 있다가도 저 거기 화장실 물에 씻는데 물만 튀.
너무 좋았어, 너무. 어, 진짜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집에 고양이가? 어떡해, 너무 바보 같아.
너, 너, 아우, 물고 잡고.
오!
어이구 신나.
우와.
빠른데?
마치 여기 있던 애 같은데. <laughs> 밥 먹는 게.
바닥으로 떨어진다.
반대쪽, 반대쪽.
아이고, 아이고.
음.
아이고.
아고.
이미 아빠 <laughs>
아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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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저 난리 부르스.
난리 났죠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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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어떻게, 어떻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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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원래 아기 때는 뼈가 유연해서 이렇게 만세하고 잔대. 근데 크면 그렇게 못한대.
똑같은 사람이.
<laughs>